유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쏭튜브의 쏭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작년엔 모두가 암울한 한 해를 보냈었는데요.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좋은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 오늘 그럼 영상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ACD 사용법이에요. ACD는 이제 포틴에 도입된 새로운 공격 패턴인데요. 상대방의 구르기 봉쇄에 대한 아주 유용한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ACD는 어떤 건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ACD는 이제 캐릭터에 따라서 쓰는 방식도 다르고 버튼 눌러야 하는 타이밍도 다르고 이제 각자 내가 원하는 캐릭터별로 연구해 보시면 좋거든요. 단 안 되는 캐릭의 특성은 하단 약발에서 근접 약손 캔슬이 안 되는 캐릭터의 경우에는 하단 약손에서 캔슬을 하셔야 되고요. 뭐 그런 애로사항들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필드에서도 쓸 수 있냐? 뭐 아니면은 구석에서밖에 안 되냐? 뭐 이런 경우가 되게 한정적인 경우거든요. 왜 이렇게 되냐? 왜냐면은 ACD의 경우도 리치가 다 각자 캐릭터마다 다를 거예요. 그럼 만약에 필드에서 뒤구르기를 한다고 쳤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조금 더 뒤로 가겠죠? 앞구르기를 했을 경우에는 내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캐치가 될 거고요. 그런 거를 이제 따라서 그 지상 CD의 리치에 따라서 안 되는, 필드에서 안 되는 양방향이 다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양방향이 안 되면 어떤 상황이 초래되느냐? 지상 CD를 했는데 허공에도 허쳐요. 그러면 그 지상 CD가 허공에 뿌려져 있고 그럼 후딜이 생기겠죠? 그럼 그게 딜캐를 당할 상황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지상 CD가 긴 캐릭터의 경우에는 뭐 양쪽 방향이 다 커트가 될 거고, 그러면은 이제 자유롭게 쓰셔도 되고요. 그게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구석에서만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나아가서 여기서 만약에 내가 조금 더 개량해서 쓴다, 이건 조금 더 이제 고급자 패턴인데 거기서 뭐 지상 CD 다음에 뭐 기술이 나가는 걸 캔슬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쓰시는 방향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순간적으로 반응도 더 빨라야 되고 순간적으로 이제 뭐 손도 되게 빨라야겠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 이런 식으로 쓰는 방식이 있고 어떻게 써야 되는지 방식들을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ACD를 이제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통 ACD를 때리게 되면 그 ACD 다음에 히트했을 경우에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근접 약손 다음에 이 중단기까지 쓰는 거를 상황이 나와요. 그리고 ACD를 맞췄을 경우 CD를 맞췄을 때는 여기서 이제 모드를 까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대부분 처음에 어렵게 이거를 순간 반응해야 되니까 이게 반응이 안 돼서 CD를 맞춰놓으면은 여기서 그냥 이거 때리는 경우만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것까지만 때리는 경우가 많이 나와요. 이거는 조금 더 숙달되시면 쓰시고, 지금 알려드릴 거는 진짜 쉬워요. 그냥 하단 약발에서 ACD까지만 쓰세요.
이것까지만 주입을 하시고, 지금은 우리가 반응이 잘 안 되잖아요. 처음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쓰시고, 가드를 했어. 여기서 가드를 했거나 맞았어. 그러면은 뭐 내가 조금 더 이것까지는 중단까지 쓸 수 있는 여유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 맞는 거 보고 이거 쓰시고요. 내 반응이 안 돼. 그러면 여기까지만 쓰시고 하단 약발 누르세요. 왜냐면 이것도 프레임 트랩이 되거든요. 레오나의 경우는 서서 약손에도 유리 프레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프레임 트랩이 되거든요. 그 사이에 상대방이 개기면은 맞게 돼요. 하단 약발 맞게 돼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내가 이걸 썼는데 ACD까지 썼는데 상대방이 굴렀어. 그럼 굴렀을 때 맞는 거 보고 지상 CD 맞는 거 보고 모드만 누르세요. 모드까지만 누르세요. 그럼 그게 끝이에요. 모드만 누르면 알아서 자동 대시 이렇게 나가거든요. 이렇게 나가게 되면 거리에 맞춰서 그냥 이어링부터 기술만 쓰면 돼요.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보여드릴 건데 보여드리기 이전에 주의점이 있어요. 이 강제 다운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하단 약발 ACD 주입하는 거를 만약에 제 타이밍에 하단 약발을 못 깔았다. 그러면은 ACD가 발동을 안 합니다. 상대방이 굴렀을 때 ACD가 CD가 발동을 안 하고요. 뭐 이렇게 원거리 약손 이따구로 나가요. 그럼 이도저도 아무것도 안 되는 거니까 하단 약발을 정확한 타이밍에 깔아두시는 거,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가드 했을 때요. 아까처럼 말씀드렸다시피 가드를 했을 때 하단 약발하고 ACD 한 다음에 하단 약발 또 하라고 하셨죠? 이렇게까지만 익히세요. 내가 아직까지는 다른 것까지 숙달이 안 돼. 그럼 이렇게까지만 하세요. 그러다 만약에 그 사이에 비벼갖고 이 하단 약발 맞으면은 거기서 이득이에요. 뭐 여기서 그럼 내가 또 히트 확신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되는 거고, 이거는 뭐 아직까지 뭐 더 제가 뭐 다른 거 설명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ACD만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 라는 거 응용만 하시고요. 하단 약발까지만 누르세요. 우리가 하는 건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앞구르기를 했을 때예요. 앞구르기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 그걸 보시면 돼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ACD까지 누르고 그 다음에 벽궁하는 거 날아가는 거 지상 CD 맞았네? 그럼 모드만 누르라고. 모드까지만 누를게요. 보세요. 이렇게 누르는 건데 실수했죠 지금. 아까 하단 약발 제대로 못 깔아서 그래요 이거. 네, 모드까지만 눌렀어요. 자동 대시 나가죠. 끝까지 자동 대시가 나가거든요. 마이를 따라가요. 그러면은 모드까지 눌렀잖아요. 그럼 우리 지금 쉬고 있잖아요. 이제 뭐 반응을 할 수 있잖아요. 뭐 이어링, EX 이어링 이런 거 던지는 거 쉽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EX 이어링 던지고 콤보만 쓰면 돼요. 거기서.
이름 던졌어. 이거예요. 그냥 ACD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만 써서 연습하다 보면 쉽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 내가 숙달이 됐어. 그러면 이제 맞는 거 보고 이런 거 쓰는 거고, 아니면 맞는 거 보고 쓰거나 이거 쓰는 거고, 여기서 하고 이렇게 했는데 내가 하단 약발을 눌렀어. 근데 상대방이 개겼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쉽죠? 맞으면 무릎 까놓고 달려가서 이거 던지고 이렇게. 그냥 ACD 이게 끝입니다. 너무 어렵게 처음부터 고난이도 뭐 내가 순간 반응 뭐 이런 걸 다 생각하면서 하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부터 익히시고 이게 숙달이 됐고 내가 너무 자연스럽게 이게 물 흐르듯이 이게 되면 그 뒤부터 이런 거랑 뭐 이렇게 섞어 쓰세요. 왜 내가 처음부터 이것까지 생각하고 이거 맞는 거 보고 모두 누르는 거 생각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애초에 처음 주어진 주제를 이것까지만 하면 맞는 거 보고 상대방이 맞았네? 그냥 이거 하지 뭐. 이거 하지 뭐. 늦게라도. 왜냐? 내가 공격 안 나오면 내가 더 유리하게 풀 수 있으니까. 근데 맞았네? 이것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이것부터만 일단 마스터를 하세요. 나머지 건 그 뒤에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냥 하단 약발 ACD. 벽궁이네? 그럼 모두 터뜨려. 알아서 자동 대시 나가. 그럼 나 그 뒤에 가까이 갔을 때 기수. 끝이에요. 그냥 맞았거나 가드했어? 하단 약발. 이러면 됩니다. 다시 한번 짚어드렸어요. 이거 꼭 기억하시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도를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ACD 사용법은 다 알려드렸고요. 이번에는 번외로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이런 방식도 있다라는 거. 아까 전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ACD는 뭐 양쪽으로 지상 CD가 리치가 길어서 정방향 구르기 아니면 뒤구르기, 앞구르기 이거 두 개 다 커버가 되는 ACD가 있을 거고, 만약에 그게 안 되면은 뒤구르기는 커버가 안 되는 ACD가 있을 거라고, CD 날리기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맞춰서 올바른 걸 써야 된다고, 캐릭터에 따라서 올바른 걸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지금은 아까 전에 제가 구석에서 쓰는 거를 일부러 추천을 드렸지만 모든 캐릭터가 ACD가 앞구르기, 뒤구르기가 다 커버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나아가서 D구르기를 했을 때 ACD가 안 닿는 캐릭터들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거를 내가 어떤 식으로 내 캐릭터를 연구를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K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다 보이기 때문에 ACD를 쓰기 위해서 제가 좀 연구를 했어요. 근데 필드에서 썼을 때 제가 지상 CD를 했을 때 D구르기 하면 닿지가 않아요. 그러면 지상 CD가 허공에 뿌려지고 그럼 delay가 생기거든요. 그럼 세게 또 맞을 확률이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하려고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어떤 식으로 연구를 하게 됐냐면, K 같은 경우에는 아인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앞으로 반에 반바퀴 쓰면은, 장풍 쓰면은 아인이라는 기술이 나가거든요. 근데 D 장풍이 없는 캐릭터예요. K 같은 경우에는 D로 장풍 command 입력을 했을 때 기술이 없는 캐릭터입니다. 반대로 발을 이제 발 기술을 했을 때는 앞으로는 블랙아웃 이동기가 나가고요. 뒤로는 이제 미니 발차기가 나가죠. 이거 K 기술 다 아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지상 CD에서 내가 안 맞으려고 그러면 공캔을 해야 되잖아요. 공격 캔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기술을 캔슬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아인을 입력을 하세요. 그러니까 장풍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슈까지 입력하는 것처럼 아인 쓰고 따닥 이런 식으로, 장풍 쓰고 발 기술까지 따닥 이런 식으로 같이 나가게끔 입력을 해놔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D구르기를 했다면 아인이 나갈 것이고, 앞구르기를 했다 그러면은 미닛이 나갑니다. 자리가 바뀌었으니까. 왜냐? 장풍 반대 손이 장풍 반대로 쓰는 게 D장풍이 K 같은 경우에는 손 기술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자리가 바뀌면은 따닥으로 눌렀으니까 발까지 눌렀으니까 손 발이 이렇게 눌렀으니까 손 기술이 없으니까 그럼 command 입력 먹은 게 발 기술이 나가겠죠? 그럼 미닛이 나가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상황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D구르기부터 보여드릴게요. D구르기부터 보실게요. K는 강손 잡기가 강제 다운이에요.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따닥. D구르기 하면은 지상 CD까지만 하면은 이거 후디를 길어서 길게 당하니까 방금 보셨죠? 이런 식으로 아인까지 캔슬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러면 제가 뒤에 맞을 일이 없겠죠. 상대방이 대시해서 공격 올라 그래도 오질 못하니까. 그럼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앞구르기를 했을 때의 상황이에요. 분명히 미니 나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나간다고 말씀드렸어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때릴 수 있어요. 응용을 해서 쓰면 이런 식으로까지 발전을 시킬 수가 있는 게 ACD예요. 그러니까 내 캐릭터를 얼마만큼 연구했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집니다. 네. K 같은 경우에는 뭐 ACD 맞추고 모두 이런 식으로 까도 되지만요. 이러면 기 써서 280가 달았거든요. 만약에 세게 때렸다? 이래도 298이에요. 근데 보세요. 310이 달죠. 이게 더 많이 달아요. 기도 안 쓴데 더 많이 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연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까지 내가 내 캐릭터 쓰는 거를 발전시켜서 만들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기한테 자기 캐릭터에 맞는 거 연구해서 한 번쯤 ACD 연구를 해서 한 번쯤 써보시면은 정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ACD의 장점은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뭐라고 말씀드렸죠? 상대방의 구르기를 봉쇄한다. 내가 상대방을 가드시키고 강제 다운시키고 압박할 수 있는 용도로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다. 이게 ACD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거 포틴에서 정말 유용한 정보니까 이거 꼭 한번 연습해서 한번 써보세요. 분명히 쉽게 쓰는 방식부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제가. 그거부터 시작하시고 거기서 숙달이 되시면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고급 패턴까지 섞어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 새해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쏭튜브의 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